네, 오늘은 네, 폐교 탐방을 할 건데요.
네.
네, 날은 좀 밝죠? 네, 여기 저하고 네, 폐교입니다.
근데 이게 폐교야. <laughs> 개멋있다.
폐교입니다.
개멋있다.
네, 일단 조를 나와서 탐방을 할 거예요. 여기 토치님하고 그린애플님하고 한 조고요. 이제 저하고 이제 옵디디언님하고 한 조입니다. 이제 두 분 먼저 들어가시지요?
무서워요.
들어가세요.
무서워요. 이 게이바.
들어가세요.
게이바로 간다.
저분도 영상을 찍고 올리진 않고 있습니다.
아니 저기 얘 밑에 봐봐.
아, 오디디언 나대지 마요. <laughs> 오디디언님 나대지 마시고요. 저 축구공은 제발 제 건데.
좀비가 탄생한. 야, 좀비 소개해야지.
아, 좀비는 없어 여기.
아니, 좀비 소개. 네.
야, 여기 되게 음산한 것 같지 않아? 아, 너네들은 저쪽으로 가봐. 우리도 이쪽으로 갈게. 야야야, 좀비! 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아니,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야, 좀비야. 좀비야. 분명 저거 좀비야. 저 계단 올라가야 돼. 아, 저 무서워. 야, 저거 뭐야? 저 좀비 아니야, 저거? 나 아까 그거 뭐지? 말을 해? 근데 좀비가 이상한 걸. 야, 맞아. 뒤에 망을 좀, 깜짝아. 이팔 보고 좀비인 줄 알았어. 목소리가 들렸어. 뭐야. 니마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니마. 아, 어디?
말 그대로 되지?
망을 좀 뛰자. 쫓아온다! 좀비야! 예.
근데 저 좀비 우리만 쫓아다녀. 저기 그린애플님한테 가야 될 것 같아지.
야, 무조건
아, 그린애플님한테 가야 될 것 같아지. 우리만 죽을 순 없지. 밑에 없지? 야, 없디야. 어떡해, 우리. <coughs> 갇혔어, 우리. 야, 폐교가 왜 이렇게.
깨끗하지?
그니까. 이거 내가 듣기로는 한 60년 동안 있었다고 하는데 너무 무서워요.
예, 너무 무서워요.
아이고, 정말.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여러분, 조용히 해야 돼요. 그래서 조용히, 조용히. 아이고. 뒤에 아무도 없어, 뒤에. 근데 저 좀비 계속 우리만 쫓아오는 건 뭐지? 야, 막혀있어, 위에. 야, 뭔 소리야, 이거. 좀비가 목소리 변조까지 가능하다. 야, 저 도치 목소리 아니야? 야, 뭐? 도치 아니야, 저거? 야, 조심해. 야, 우리만 살면 돼. 어?
다른 애들 있어.
저.
아, 더워.
무슨 소리 들렸는데. 아, 나 무서워. 그러니까 이러고 있어. 아, 난 지금 주저앉았어. 아휴. 이거 무슨 소리야. 아, 뻘짓하지 말고. 어디야. 밑에 아무도 없어. 야, 난 영상까지 찍느라 더 힘들어. 야, 한번 끊어질 때가 5분 남았어.
왜?
아니, 4분 정도. 나 10분 단위로 끊잖아, 영상.
왜 쳐다봐도
잠깐만. 아, 근데 복도 너무 길다, 여기. 복도가 너무 길어. 아, 탐방을 계속 해야 되는 걸까?
저, 누구야? 저 누구야, 저거? 날라냐냐, 저거. 야, 옵디야. 저 급식실 쪽은 문이 열려진 것 같은 저쪽으로 한번 가볼래? 아, 급식실 쪽. 있어.
아무리 당연하게.
야, 급식실 가자. 옵디야. 그렇지. 그렇지. 여기 열려있지.
옆에 그거 있잖아, 물.
응.
여기, 여기, 여기.
잠깐만. 이쪽에 누가 있을 것 같은 기분이 있기도 하네. 야, 깜짝. 아우, 깜짝 놀랐잖아.
왜?
여러분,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여기 아무도 없나? 없습니까? 그럼 됐어요. 아이고. 뭐. 왜? 아, 바람이 많이 분다.
그래?
진짜? 그린애플이야? 야, 토치도 있어? 야, 그린애플! <laughs> 야.